하이연.
아, 선택이 일단 땅바닥에 앉아있는 것부터 너무 안쓰러워.
너는 여기까지 성씨가 있고 넌 개똥.
진짜 맛있다.
<laughs> 뭐야? <laughs> 책 읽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 진짜 찐 리액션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거 보이니까 내장 줄.
제가 그거 보냈는데
와, 씨 많다.
아, 갈랐어?
이렇게 갑자기 또 갈랐어?
갈랐어?
어, 갈랐어.
갈랐냐고.
갈랐어, 갈랐어.
와.
냄새 빨리 냄새 맡아봐.
매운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.
아, 진짜 매운 냄새 안 나?
어우, 야, 매운데? 어우.
그러니까 그냥 고추 정도지 청양고추가 아니야.
헐. 작은 고추인데 맵지도 않아.
그냥 송추였어, 얘는.
아니, 그냥 고추인 거지. 그냥 고추인 거지. 왜 거기서 송씨가 들어가나? 아니, 우리 집안 사람 데리고 온다. 진짜. 우리 저 작은 아빠 삼촌, 예? 우리 아버지까지. 예?
알았어.
예?
그냥 작디 작은 고추였어.
예. 그럼 이거 이제 송씨 빼 이거. 어? 너무 너무 이제 없잖아 이제.
송추.
아, 이거 왜 안 해줘 이걸. 야, 준쌤, <laughs> 나한테 왜 주는 거야?
지주잖아요. <laughs> 지주잖아요.
저희가 뭐야? 나 토마토는 이런 거 안 줬잖아.
토마토 드셨잖아요.
아, 맞네. 준쌤, 어떡하라고?
네.
<laughs> 아니, 어떡하라고? 내가 뭐 어떻게 들고 다녀? 이거 어떡하라고 나한테? 어?
송추 주인.
아니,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어?
형은 자손이에요.
새끼야. 이 새끼야. 이거 어떻게 내 자손이야 임마. 야, 선생님 정확히 얘기하지만 얘는 나의 이 소유물이 될 자격이 없는 애예요.
분신이세요.
분신이라니. 이런 분신 같은 분신이 없어요. 가져가 빨리 이거. 어? 저기 저 보자. 최간신한테 딱이겠다. 최간신한테 줘. 최간신한테. 최간신한테 줄 거 있겠지. 어.
작은 고추?
<laughs>
그게 아니라 얘가.
준쌤 죽었다 이제. 준쌤 이제 죽었다. 최간신가 저 대답도 안 했잖아 지금. 준쌤. 줘봐.
와, 대박. 대박.
야.
아니, 애가 겉보기보다 엄청 튼튼해.
오. 아, 내실이 있는 애였네.
그니까 애가 겉만 작은 고추였어. 와, 뿌리 봐.
이제 고추들이 붙어서 어떡해.
<laughs> 뭔 소리야.
아, 농담.
미친 거 아니야?
당신들 거기 양귀비 키우고 있지. 아니 왜 거기서 이렇게 실실 웃어?
진짜 개미친 거.
예. 루피 사도 돼요?
이거?
딸기 케이크인데? 에반가? 소쌤, 나 호두타르트 먹고 싶어요.
사주세요.
<laughs>
나 카드 안 가져왔어. 진심으로.
과연
오오오.
테클리샤는 캐나다.
그러면 이제 좀 이제 그때 생각을 해봐야 돼.